박수홍, 김다예 부부가 압구정의 아파트를 최고가에 매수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박수홍, 김다예 부부는 지난해 말 서울 강남구 압구정동의 한 아파트를 최고가인 칠십억 오천만 원을 주고 매수했습니다. 등기부등본에 따르면 박수홍 부부는 지난해 십일월 해당 아파트를 공동명의로 매수했습니다. 지난해 팔월 매매된 최고가는 육십칠억 원이었는데 세 달 새 삼억 원이 넘는 웃돈을 얹어 거래한 셈입니다. 이달 십일 잔금을 치러 소유권 이전이 완료됐고 같은 날 채권 최고액 삼십억 원의 은행 근저당권도 설정됐습니다. 두 사람은 이십오억 원가량을 빌렸고 사십오억 원은 자기 자금으로 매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한편 박수홍, 김다예는 이천이십일 년 혼인신고를 한 뒤 이듬해 십이월 결혼식을 올렸습니다. 김다예는 지난해 삼월 시험관 시술을 통해 임신, 같은 해 시월 득녀했습니다.